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9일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은 에스라 7장 1절부터 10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손이요 아히둡의 6대손이요 아마랴의 7대손이요 아사랴의 8대손이요 므라욧의 9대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손이요 웃시엘의 11대손이요 북기의 12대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7장은요, 2차 귀환 내용입니다. 그 중심에는 에스라가 있습니다. 1차 귀환은 스룹바벨이 귀환하였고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유월절 제사까지 지냈습니다. 그 다음 7장 1절에 2일 후에 유월절 지키고 난 이후에, 그러나 사실 여기 사이에는 성전 완공과 돌아오기까지는 몇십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돌아온 사람 중에는 7절 말씀에요. 제사장 레위 사람도 있고 노래하는 사람도 있고 문지기도 있는데요. 그 중에 에스라가 있습니다. 에스라는요, 율법 학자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순서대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준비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 스룹바벨의 사명, 성전 완공입니다. 그 다음 완공된 이후에는 에스라와 같은 사람, 또 노래하는 사람 보내서 이제 완공된 성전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죠.
이 에스라는요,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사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온다고 갑자기 율법에 익숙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는 바사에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준행하는 사람이었어요. 10절 말씀이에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다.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치기로 결심한 겁니다. 바사 제국에 있으면서도요. 준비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사람의 집안이 여기 보시면 5절 말씀에 아론의 16대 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론은 제사장이잖아요. 제사장 집안의 사람들이잖아요. 그 집안의 후손이니까 율법에 대해서, 모세 율법에 대해서 더 가깝게 접했고 또한 그것에 대해서 익숙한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집안이 그랬으니까요. 준비된 사람이라는 것, 집안이 그랬다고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한데요. 더 중요한 것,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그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6절과 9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9절에도요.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하나님의 손길, 도우심이 없었다면 안 되는 것이죠. 아무리 준비되었고 아무리 집안이 아론의 집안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자기 나름대로 마음에 내가 돌아가면 무엇을 해야겠다 이런 의지도 중요하겠지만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준비시키신 것처럼 다음 사람도 저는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신다고 믿습니다. 1차로 귀환한 스룹바벨의 사명이 있었다면 2차로 귀환한 에스라의 사명이 있는 것이고요. 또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의 사명이 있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또 잘 아는 3차로 귀환하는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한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다 준비시키시고 일하시는데요. 우리도 다 그렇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쪽으로도 쓰임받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그렇게 이끌어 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다니엘 기도회와 같은 강사님이 21분이나 나오시잖아요. 또 거기에는 목사님, 선교사님만 계신 것이 아니거든요. 집사님들도 계시고 또 어떤 청년들도 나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방송을 통해서도 은혜를 받고 여러분께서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해요. 주일 한 번만으로는 또 제 자신이 좀 많이 부족하고요. 그러한 다니엘 기도회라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도 도전 받으시고 나도 좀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서 어떻게 쓰임받고 싶다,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 순서에 맞게 사람을 보내시고 준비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준비되었고 또 준비되어 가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모두가 스룹바벨과 같이 성전을 짓는 것은 아니고, 모두가 에스라와 같이 가르치는 사람인 것은 아니고, 모두가 노래하는 사람이거나 모두가 문지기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떠한 모습이로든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사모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에스라의 집안이 비록 제사장의 집안이었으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와 함께 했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와 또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손 저에게도 내밀어 주셔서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갈급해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 생명수와 같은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